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 멤버십 새로 가입해주신 분이 계셔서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꿈, 꿈님인데요. 멤버십 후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속적으로 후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도 이제 월급쟁이로 살아가고 있지만 지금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취업을 하시는 분들을 생각해보면 어, 화폐가치 하락 절정기에 해당하는 시기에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미래를 생각한다면 좀 암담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일단 취업을 하고 급여 통지서를 보면은 어, 이제 계약할 당시 연봉 삼천만 원으로 계약을 해서 월에 한 이백오십만 원을 받게 되는데 어, 이것저것 또 보험이나 세금을 다 떼고 나면은 매달 이십오 일에 통장에 찍히는 실수령액이 한 이백이십오만 원 정도인데 이십 대 중후반에 취업을 해서 삼십 대 초반에 어, 중소기업까지 한 일한 지 오 년 정도 된다고 하면 그렇게 이제 사 대 보험을 뗐을 때 이백이십오만 원에서 또 점심값과 교통비를 빼면 한 달에 손에 쥐는 돈이 이백만 원도 안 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버티면서 살면서 뭐 퇴근 후에는 돈을 아낀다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으로 저녁을 때우고 주말에는 집에서 뭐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거나 평범하게 그래도 열심히 돈을 모았고 학자금 대출 같은 것도 다 갚고 이천만 원 정도를 모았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주변 사람들과 이제 투자 이야기를 하기 전까지는 그냥 뭐 그러려니 하고 살았지만 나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친구가 어 이제 코인으로 자산이 몇 억이 되는 것을 목격하고 어 그 친구에게 투자 권유도 받는 거죠. 그렇게 지옥 같은 삶이 시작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어쨌거나 평범한 삶이 너무 따분하니까 도파민이 좀 필요하기 시작할 때쯤에 코인을 시작하고 특히 이제 현물 코인도 많이 올랐지만 소액으로 레버리지를 땡겨서 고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선물 시장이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것을 듣고 처음에는 백만 원, 한 이백만 원 정도로 단타로 교통비나 벌 목적으로 시작을 하지만 처음에 이런 단순한 호기심으로 접근하고 성과도 꽤 나쁘지가 않은데 하루에 그냥 십만 원 단위를 그냥 벌어버리니까 하루에 뼈 빠지게 고생하고 번 일당이 그 정도 되잖아요. 근데 그 돈을 바로 벌어버리는 것에 대한 신기함과 또 이제 회사의 동료들이 어, 점심시간마다 보여주는 이제 코인 차트 그래프나 빨간색과 초록색이 번갈아 가면서 뛰는 화면을 보면 같이 투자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희망이 보이는 것 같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웬만한 경제 전문가보다 더 근엄하게 이번에는 뭐 이제 수급이 어떻고 뭐 이제 지지선인 락바텀이 있으니까 여기가 저점이니까 들어가도 된다고 하면서 뭐 이거 그냥 한 달만 잘 타면 월급보다 많이 번다는 희망 회로를 돌리죠. 그리고 이제 항상 투자 시장의 국룰은 초심자들에게는 행운이 있는 것인데 그리고 그것은 결국 파멸로 이끄는 걸 생각해보면 오히려 처음 투자를 시작할 때 돈을 잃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월에 이백오십만 원도 그것도 겨우겨우 하루를 버티는 삶인데, 아침에 막 지하철 타고 회사에서는 눈치 보면서 또 퇴근길에는 피곤해 쩌든 얼굴로 이제 회사에서는 저녁이 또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편의점에 들러서 돈을 또 아낀다고 할인하고 있는 도시락을 고르고 있는데 이 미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면서 이제 투자를 해야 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일단에는 그렇게 처음에 백만 원 소액으로 시작을 했고, 어, 그래도 위험하다는 건 아직까지 인지하지만 한번 장이 오르기 시작하면 생각이 또 달라집니다. 첫 한 달 동안 백만 원이 백오십만 원으로 불려나고 나서 이자율로 치면 한 오십 퍼센트이고 월급의 거의 한 사분의 일을 한 달 만에 벌어버리니까 점점 매달 넣고 있는 적금을 깨고 본격적으로 시작할까 생각을 하면서 출근을 하는데 매일 출근 시간에 코인 차트를 먼저 확인하고 일보다 가격 변동에 더 집중을 하고, 일하다가도 몰래 휴대폰을 켜고 상사가 뭐라고 해도 머릿속에 온통 이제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이나 김치 프리미엄이 들어간 코인은 어디인가 라는 그런 커뮤니티 의견을 보면서 현물로 하던 투자를 이제 선물이라는 개념을 또 알게 됩니다. 그렇게 적은 돈으로 돈을 불릴 수 있다는 투자 방법을 알게 되죠. 그러다가 이백만 원을 추가로 넣게 되는데, 이게 사실 아직 적금 통장을 깨진 않았지만 만약에 목돈이 나갈지도 모르는 상황에 대한 비상금이고, 그래도 내심 확신이 들어서 일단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에 대한 오십 퍼센트 수익을 또 추가로 얻으면 사백오십만 원으로 늘어나는 계산을 하면서 이제 뉴스에서는 점점 몇몇 국가들도 가상화폐를 실제로 쓸 수 있게 제도화를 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수혜 코인들이나 이제 블랙록 같은 기관 투자처들이 제도권으로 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을 받고 있다는 말, 이런 미래에 대한 전망을 좋게 보면서, 어, 시작을 하죠. 그리고 또 에스엔에스가 한몫하는데 인생 역전의 뭐 마지막 기회라는 글이 넘쳐나면서 나만 또 포모를 겪을 수 없다는 것에 휘둘리게 됩니다. 며칠 동안은 정말 꿈 같은 시간입니다. 코인이, 어, 이제 들어가고 나서 폭등합니다. 그리고 내 계좌의 숫자가 삼백만 원이었던 게 오백만 원이 되고 팔백만 원으로 불어나고, 눈을 뜨면 계좌를 계속 확인하고 잠들기 전까지도 차트를 보죠. 이제 진짜 나도 인생 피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이제 평생 처음으로 돈이 나를 위해 일하는 그걸 경험하고 그 기분을 느끼면서 회사에서는 여전히 하찮은 월급쟁이지만 코인판에서는 투자자로 이렇게 변모한 모습에 굉장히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숫자가 오르는 걸 보면서 상상을 하는데 조금만 더 오르면 이제 빚도 갚고 차도 사고 부모님께 용돈도 드릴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 않고 불과 얼마 전에 트럼프와 중국 시진핑의 미중 무역전쟁 시즌투가 시작되면서 코인 시장이 폭락했죠. 처음에는 일시적인 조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런데 이제 십 분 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고 한 시간 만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고 손이 막 떨리고 잠이 확 달아나죠.
이제 지금 팔면 이제 손해이니까 버텨야 된다는 생각과 다시 오를 거라고 믿었지만 새벽이 지나고 아침이 됐을 때 계좌가 반토막이 나 있습니다. 원래 삼백만 원 정도의 투자금으로 시작했던 돈이 백오십만 원으로 반토막이 났고 지금이 저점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이제 건너서는 안 되는 강을 건너게 되는데 적금을 깨고 투자를 시작하죠. 지금 저점에 레버리지 선물로 들어가면은 몇 배는 먹을 수 있다는 생각에 선물 거래에 손을 대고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 선물에 뭐 다섯 배, 열 배, 이십 배 버튼을 누르면서 이제 다시 오는 상승장에서 모든 걸 역전하겠다는 마음으로 들어가지만 그때부터는 도박이 시작되었고, 그리고 그 도박은 언제나 마지막에 모든 걸 뺏어갑니다. 하루 만에 청산을 또 당하면서 잔고가 영 원이 되고 모아놓았던 이천만 원이 공중분해됩니다. 그때는 이제 눈이 돌아가면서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를 받고 마이너스 통장을 뚫고 그리고 대출을 또 받고 투자를 하지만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도박으로 접근한 코인 시장은 무섭게 그 빚을 진 돈마저도 앗아갑니다. 그렇게 퇴근길 지하철에서는 멍하니 폰 화면을 바라보면서 계좌는 텅 비어있고 앱을 껐다 켰다 해도 숫자는 들어오지 않습니다. 몸이 굉장히 무거워지고 머리가 멍해지는 거죠. 그때 이제 현실이 이제 직시가 되는데 월에 이백오십만 원 벌어서 월세 한 육십에 생활비 한 칠십만 원, 교통비 한 십만 원, 대출이자가 한 십오만 원, 뭐 이렇게 카드값이 나가니까 남는 게 없죠. 이제는 이제 거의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었고, 그때 이제 침대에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면서 욕심 때문에 현실을 외면한 결과를 반성하긴 합니다. 회사에서 받는 월급이 초라하다고 느끼고 더 나은 삶을 원했지만 노력 대신에 단기 수익을 택하면서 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믿은 거는 결국 숫자 노름이었고, 빚을 진다는 건 단순히 돈을 잃는 게 아니라 또 자존감을 잃게 됩니다. 그렇게 인간관계를 잃-, 잃게 되고 자기 자신을 의심하게 되죠. 사실 에스엔에스에서 코인으로 성공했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제 그들의 사진은 화려하고 말이 자신감에 넘치고 지금 아니면 다시 오지 않을 기회로 지금도 평범한 이백오십만 원의 직장인들을 유혹합니다. 사실 이해는 가죠. 월급이 계속 제자리 걸음인데 물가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과 집값은 사상 최고치를 찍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뭔가 도전이 없으면 이 인생을 바꿀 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투자 낚시에 걸려드는 수많은 실패자들이 어 이제 엄청 많은 걸 잊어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뉴스에서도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분들은 그냥 조용히 빚을 갚고 조용히 반성하면서 사니까 그렇게 조명되진 않아요. 그나마 이렇게 사는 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주변인들의 돈까지 빌려서 투자를 더 하면 어 정말 일어설 수가 없게 됩니다.
이백오십만 원의 월급은 사실 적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목돈을 만들면서 꾸준히 시간을 두고 불리면 충분히 노후 준비가 가능합니다. 아직 삼십 대 초반이라는 나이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갑자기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쩌면 실력이라기보단 운에 의한 유동성이라는 흐름에 운에 좋게 잘 타서 수혜를 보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갑자기 큰 부를 손에 넣는 것은 모래성을 쌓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언제 어떻게 갑자기 그 돈이 사라질지 모릅니다. 그런데 차근차근 일 년에 칠 퍼센트, 뭐 팔 퍼센트 잘 벌면 십 퍼센트 수익률을 꾸준히 내는 사람들은 급하게 돈을 불리는데 내 전부가 걸린 돈을 베팅하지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 더 안정적으로 자산이 불어나게 되죠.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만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월에 얼마 안 되지만 지금 월급이 나오고 있음에 감사하고 차근차근 벽돌 하나하나를 쌓듯 자산을 불려나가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이런, 어, 이제 코인판에서 좀 청산 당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이런 것들을 좀 반면교사 삼아서, 어, 투자를 좀 조심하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취지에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